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지난 시간에는 엘리야 얘기를 했죠. 오늘은 지금도 남은 자가 있다. 남은 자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엘리야 이야기를 했어요. 엘리야의 이야기는 뭐냐면, 엘리야가 아무리 해도 아무리 그 아합 시대 때 싸우고 싸우고 이겨도 끝이 없는 거야. 나 혼자뿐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앙 나 혼자뿐이 없고 다 우상숭배요. 그리고 나를 죽이려고 해. 본인도 지쳤고 너무 힘들어. 다 포기하고 싶어요. 하나님 앞에 호소해요. 나 죽여달라고. 나 여기까지 살겠습니다. 하나님 내 목숨 거둬가려고. 그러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아니다. 남은 자가 있다. 내가 아직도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을 내가 남겨두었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었고, 두 번째 말씀은 걱정 마라. 그 다음 내가 계획을 갖고 있다. 뭐냐면 너의 후임자 엘리사를 세워라. 기름 붓고. 그러고 아합 대신에 예후를 왕으로 삼아서 해라. 네가 못한 것 그들이 할 것이다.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쭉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우리의 관점과 하나님 관점이 전혀 다른 거죠. 우리는 다 끝났다. 이제, 이젠, 이젠 도저히 어떻게 안 된다. 여기가, 여기가 마지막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모든 걸 다 내려놨을 때 하나님은 A, B, C 플랜 다 갖고 계셔요. 이거 아니면 이거 해줄게. 이거 아니면 내가 이렇게 할게. 이런 얘기를 여기 쭉 하는 거죠. 그게 마지막, 마지막 남은 것이 있다. 예, 내가 분명히 남은 것을 갖다 놨다. 너희들이 다 없어졌다고 하지만은 나는 너희들 위해서 남은 게 아직도 갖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이게 두 가지를 크게 생각할 수 있어요. 우리 인생에 닥치는 여러 가지 어려움, 고민, 힘든 문제, 정말 여기서 포기하고 싶고, 아, 이제 끝인가? 이제 나 다 살았는가? 나 도저히 못 버티겠다. 관두겠다. 이렇게 했을 때 하나님은 나에게 오셔서 네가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난 지금부터 시작이다. 내가 너에게 남은 것을 또 주겠다. 내가 너를 위해서 숨겨놓은 게 있다. 걱정 말아라. 이것으로 또 시작할 것이다. 이렇게 또 하나님 말씀하신 거고, 또 두 번째는 오늘 전체로 또 따져보면 그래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남은 자를 들어 쓰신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입장에서는 아, 내가 살아있는 것이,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하고 내가 하나님 생각하며 기도하고 늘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것이, 아, 하나님께서 나를 남은 자로 여기셔 주시는구나. 나는 하나님께 남은 자구나. 이런 생각을 갖고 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거죠. 두, 두, 두 가지의 남은 게 우리한테는 늘 있다는 거죠. 오 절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지금도 있다. 계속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선택했다. 이게 내가 남았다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 선택해서 남은 거라는 거예요. 그들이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은 칠천 명이 있다 하지만은 그들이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성경 말씀 뭐예요? 내가 그들을 선택했다. 그래서 그들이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않도록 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여기서 선택했다. 그 남은 자가 바로 선택됐다. 그 뜻은 뭘까요? 그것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택은 은혜잖아요. 은혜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 로마서의 은혜의 반대말은 행위로 나와요. 행위로 나와요. 그런 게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따라 지금 남은 자가 됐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내 행위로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남은 자로 은혜 줬다는 얘기야. 내가 왜 수요일날 예배 나왔을까? 내가 이렇게 왜 신앙생활을 할까? 내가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활동하고 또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살고 내가 왜 일할까? 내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은 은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걸 깨닫고 살아라는 거야. 그게 남은 자예요. 은혜로 택했다. 은혜로 얻은 것이기 때문에 그것은 절대로 행위가 되지 않는다. 뒤바꿔서 우리 전체로 한번 생각해봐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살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열심히 살았고 내가 잘해서 살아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살았다. 내가 이렇게까지 그래도 건강하게 있는 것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보호해 주셔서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버티고 있었다. 내가 그래도 어려운 가운데 이렇게까지 인생의 길을 걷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 길을 인도하셨기 때문에, 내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내가 노력해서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나를 인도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다. 그 사람들이 남은 자예요, 지금. 분명히 하나님은 이런 남은 자를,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일을 이렇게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요, 남은 자는요, 절대로 어떤 생각을 갖냐면 자기 선행, 공로 생각 안 해요. 내가 착한 일을 했어도 하나님의 힘으로, 능력으로 하나님 도와주셔서 그렇게 할 수 있는 마음을 주셔서 내가 이렇게 했다, 이렇게 여기는 사람이죠. 그게 하나님 앞에 있으면 내 자랑거리 하나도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죠? 그냥 그것뿐이 없어. 뭘 어떻게 얘기해 내가 거기다 대고. 바로 이게 남은 자의 생각, 남은 자 사상이 바로 이런 거예요. 예. 두 가지죠. 첫 번째는 엘리야가 완전히 포기했을 때 하나님이 아니다, 남은 거 있다, 남은 사람들이 있다, 너를 위해서 준비했다, 칠천 명 준비했다, 이런 거죠. 오늘날도 그렇다. 내가 너를 위해서 마지막까지 너를 위해서 준비해 놓은 게 있다. 히든 카드가 있다. 걱정 말아라. 힘내라. 이런 얘기고, 두 번째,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남은 자로 살아가야겠다. 그럼 남은 자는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야 되냐? 모든 것이 다 주님의 은혜라고. 그 남은 자는 은혜로 된 것이기 때문에 내 행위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남은 자로 살아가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였다고 인정하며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남은 자라고 오늘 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제 구 절이 바뀌어서 칠 절 보면 이렇게 했어요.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자, 이스라엘 딱 나오죠. 왜 이스라엘이, 예? 하나님 왜 그렇게 하나님이 버리셨느냐? 일 절에 나오죠. 하나님 절대로 버린 적 없다는 거예요. 그들이 스스로 간 거지. 그들이 그렇게 스스로 결정 내린 거지. 그렇지만은 그들이 나가, 나갔다고 해도 하나님은 분명히 남은 자를 남겨놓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나간 것은 그들이 우둔해서 나갔다는 거야. 이 우둔이라는 얘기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아까 뭐냐면 우둔하여졌다. 그들이 우둔하여졌다. 어떤 뜻일까요? 그들이 우둔하여졌다는 거 뭐냐면 다 자기 힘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을 믿지만 다 자기 힘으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우둔해졌다고 얘기해요. 이게 하나님께 관갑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렇게 되면. 왜? 내 힘으로 살고 가고 내 힘으로 지금 살아왔는데 하나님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힘이 있는데 왜 하나님 소용이 있어? 내가 잘 먹고 잘 사는데 왜 하나님 내가 왜 찾아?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런데 대신에 그들은 하나님 안 믿는 게 아니에요. 믿어. 믿는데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우둔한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그런 사람들 많아요. 신앙생활 하면서.
얼마나 우둔해졌느냐? 그것은 예수님의 비유에 보면 나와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우둔한 그 바리새인들 표현을 다 해줘요. 뭐냐면 하나님 앞에 두 사람이 나와서 기도하잖아요. 기도하는데 뭐라고 얘기해요? 자기 공로를 다 얘기하잖아요. 내가 잘한 거, 나는 십일조 바칩니다. 하나님 믿으니까 바치는 거예요. 믿는다고 그들도. 그 다음에 나는 일주일에 금식합니다. 그러고 자기 자랑을 막 해요. 그러면서 또 비교해요. 난 저 세리와도 같지 않습니다. 나쁜 놈은 난 아니에요. 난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언뜻 보면 그 소리 들으면 야, 저 사람 참 반듯하고 참 열심이구나 얘기가 되지만은 그들이 한 가지 빠진 용어들이 있어요. 다 뭘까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도 없어요, 이들은. 희한하죠? 나 십일조 잘 바쳐요. 나 주일 예배 잘 드려요. 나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아가요. 너무 멋있어. 좋죠. 근데 뭐예요? 이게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이 얘기가 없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 않는 거예요, 이상하게. 내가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도와준 거 아니냐고. 내가 십일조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게 복을 준 거 아니냐고. 이렇게 바리새인들이 생각했다는 거죠. 이게 우둔하신 거예요, 이 사람들. 신앙생활에 진짜 암초죠, 이런 것들은. 참 어려워요, 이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우둔해졌다는 거예요. 이런 식이라는 거예요, 이런 식. 신앙생활 하는 것은 반듯해요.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은혜를 몰라. 내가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말로는 하나님 믿어. 의지해. 근데 내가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죽으라고 노력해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 도와준 거 아니냐. 물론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그러나 마지막에는 진짜 남은 자는 어떤 마음이죠? 간단해요. 아, 하나님이 이런 마음을 주셔서 내가 열심히 했구나. 이런 힘을 주셔서, 이런 지혜를 주셔서, 이런 노력하는 마음을 주셔서 열심히 했구나. 이게, 이게 남은 자인데 그거 없으면 우둔해졌다는 거죠. 세리 뭐 얘기 드리고 싶은 그 당시에 공식적인 죄인들 아니에요? 누가 봐도 죄인이고 자기 봐도 죄인이요. 근데 세리는 뭐예요? 하늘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다만 고개도 못 쳐들고 나는 죄인이라고 자기 회개하잖아요. 아마 세리의 마음에는 더 플러스 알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나를 살려주셨다고 은혜라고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나쁜 놈이고 죽일 놈이고 진짜 지금 당장 죽어도 난 할 말 없는 놈인데 이렇게까지 내가 살아있고 내가 여기 이렇게 기도하고 있다는 게 너무 하나님께 감사한 거야. 이게 은혜인 거예요. 이게. 나중에 어떤 평가 받아요? 하나님께서 세리보다도, 아니 바리새인보다 세리가 더 옳다함을 인정받았다고 얘기하잖아요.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 그 마음의 자세가 바로 여기 다 나와요. 아, 이게 은혜였구나. 모든 것을. 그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우둔이라는 것을 한번 내 용어를 찾아봤어요. 헬라어로. 그랬더니 포른이라는 걸 나오대요. 포른, 의학용어로 나오고요. 딱딱하게 굳어진 것을 얘기한다. 쉽게 말해서 의학용어인데요. 상처가 났어요. 근데 속은 아직도 고름 차고 아직도 심란한데 겉은 딱딱한 거예요. 굳어진 거예요. 거기다가 백날 첫날 약 처발라봐요. 치가 안 먹히는 거예요. 약 효과가 없어요. 어떻게 돼요? 긁어내야 돼요. 긁어내고 실제적으로 거기다가 약을 발라야 그게 효과를 보는 거죠. 우둔하여졌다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마음은 다 하나님을 다 얘기해. 막 다 얘기해. 겉은 뻔질해. 근데 속은 뭐예요? 다 자기 중심이요. 겉은 뻔질해. 근데 자기 중심이요. 하나님의 은혜가 와도 자기 중심 절대로 안 바뀌어. 이게 우둔해졌다는 뜻이에요. 팔 절은 이렇게 구체적으로 또 얘기해줘요. 기록된 바, 이 사도 바울도 이제 이게 성경을 인용해서 얘기하는 거죠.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눈이 있어도 이 사람 보지 못해요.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아무것도 몰랐어. 혼미한 심령을 주셨다고. 이렇게 얘기해요. 오늘 본문같이 유대인들이 그랬다는 거죠. 오늘도 우리도 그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이사야 예언을 한번 더 얘기 든다면 참 예수님도 인용한 말씀인데요. 이사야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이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 그들의 귀를 막아 그들의 귀가 감기게 하라. 염려건대 그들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이 역설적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뭐 해도 주님의 은혜 인정하지 않아요. 다 자기 잘났다게. 그러니 얼마나 하나님이 답답해요. 아무것도 먹히지 않은 거야, 이게. 이런 것들이죠. 그러면 이게 참 신앙이 형식화돼 버려. 신앙생활하는 자체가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옮기는 게 우리의 신앙의 목표고 그 훈련이고 그, 그것이 평생 동안 해야 될 작업인데 이 사람들은 아니야. 모든 것이 내 중심이고 하나님이 나한테 개입하는 식이에요. 다. 내 중심이라는 거예요. 다. 이게 우둔해졌다는 얘기야, 성경에는. 지혜로운 사람 어떤 사람이야 그러면? 뒤바뀐 사람이야. 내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옮겨간 사람을 성경에서는 지혜로운 사람의 얘기예요. 그 사람 참 지혜롭다. 지혜롭다. 근데 이스라엘은 거꾸로 됐다는 거죠. 하나님이 씨가 안 먹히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사도 바울이 그런 얘기하죠. 사도행전 이십팔 장 이십팔 절에 이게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행전이니까 사도 바울 얘기를 하면서 마지막 로마서에 도착해서 하는 얘기가 뭐냐면 로마인들에게 얘기를 하는 거죠. 로마 유대인, 로마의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으로 보내줄 알라. 그것은 그들이 들으리라 하면서 딱 맞춰버리잖아. 내가 왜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느냐? 그들이 안 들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통해서 이 은혜를 전파한다는 거죠. 여러분, 다음 주에도 이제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은요. 사실은 유대인들이 잘했으면 유대인을 통해서 복음이 전파됐을 거야, 아마 전 세계로. 근데 유대인들이 안 들어먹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포기하니까 유대인들 말고 이방인들을 들어서 하나님 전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게 했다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유대인들을 버리셨느냐? 아까 일 절에 나오잖아요. 내가 말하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단호하게 해요. 그럴 수 없다. 절대로 버리지 않았다. 이방인들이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믿는 거 보고 나중에는 유대인들이 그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그 얘기까지 해요. 이 사도 바울은요, 철저하게 그런 게 있어요. 한 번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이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한 번 선택했던 백성은 하나님이 절대로 그들을 놓지 않는다. 이런 사상이 아주 확실한 사람이었어요. 절대로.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너가 하나님의 자녀냐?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느냐? 절대로 하나님이 너희들 버린 일이 없다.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뭘 해도 끝까지 너희들을 이끌고 갈 것이다. 그게 사도 바울의 논지고 하나님의 택하신 그 의미가 바로 여기에 다 포함되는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방적인 유대인들 얘기하면서 왜 유대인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안 믿을까? 왜 유대인들이 오히려 복음을 방해할까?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나오지만은, 그러나 여기 핵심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 끝이 없다는 거예요. 영원하다는 거예요. 변함없다는 거예요.
이 얘기를 계속해 주면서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을 이렇게까지 사랑하기 때문에 오늘 너희들 로마에서 예수를 믿고 있는 유대인들이나 이방인들이나 너희들, 너희들도 끝까지 하나님이 책임지고 사랑할 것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남은 자로 살아라. 이 얘기를 오늘 핵심적으로 하시는 말씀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